아, 지금 삼십칠 도죠. 그리고 제가 육축기에 이십일 일을 넘게 넣어놨어요. 지금 버프브라마가 한 마리 파각했네요. 지금 택배로 받았거든요. 그래서 사장님이 이제 넣어보라 하셔서 이제 넣었던 건데, 아무튼, 어, 블랙브라마는 어제 분양을 갔습니다. 분양을 갔고, 그러니까 관상닭을 키우시는 분이 이제 데려가셨어요. 그러니까 백봉오골계 한 세 마리랑 블랙브라마. 근데 버프브라마가 지금 보시면 어, 예정일보다 이틀 늦게, 어, 육축기에서 파각해서 그래서 이제 부화기에서, 어, 태어났네요. 제가 파각하면 이쪽으로 옮겨놔요. 왜냐, 알 껍질이, 어, 여기가 잘 떨어질 듯 해서 이쪽으로 옮겨 놓거든요. 아주 예쁘게 태어난 듯 합니다. 지금 육축기로 이제 옮겨줄 거예요. 육축기로 옮겨줄 예정입니다. 보이시죠? 아고 귀여워라. 육축기로 옮겨줄 예정입니다. 버프브라마요. 네, 감사합니다. 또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건강할 듯 하네요. 크기 엄청 크죠? 네, 감사합니다.